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순천리빙TV 유성수 조성수입니다. 오늘 3년생 배나무 동계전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앞에를 보시면은 도장지가 엄청 튀어 올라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건데요. 3년생부터는 도장지가 딱딱해져서 유인하기가 엄청 힘듭니다. 이건 지난해 똑같은 나무를, 그러니까 2년생일 때 찍어둔 모습이 되겠는데요. 이때만 해도 도장지가 딱딱해지지 않아서 수형 잡는데 전혀 무리가 없었습니다. 이 모습은 지난해 전정을 한 후의 모습이 되겠습니다. 금년하고는 사뭇 모습이 다르죠. 완전히 다른 모습입니다. 제가 2월달에 전지를 하려고 밭에를 나가서 도장지를 구부려 봤는데 도저히 구부려지지 않고 터져버렸습니다. 나무가 휴면기가 돼서 물이 다 빠진 상태라 도장지가 구부려지지 않고 조금만 구부려도 다 터져버렸습니다. 따라서 2월달에는 전지를 포기를 했고요. 물이 오르는 시점, 그러니까 3월 말 정도에 다시 전지를 하러 나왔습니다. 3월 말에 나와서 도장지를 구부려 봤는데요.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일단 도장지를 구부렸을 때 터지지 않도록 테이핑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칼집을 내줬습니다. 그리고 나서 도장지를 구부리니까 잘 넘어갔습니다. 오늘이 3월 27일인데요. 3월 말 정도가 되면 전지하기에 적당한 시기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됩니다. 그럼 처음부터 전지를 어떻게 할 것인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특히 도장지를 어떻게 유인해서 결과지로 쓸 수 있는지 하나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엄청나게 많은 도장지가 있는데요. 이 중에서 쓸 수 있는 것은 주지 위에 있는 도장지가 되겠습니다. 주지 위에 있는 도장지를 좌측이나 우측으로 돌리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 부주지를 만들 수 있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부주지가 있죠. 이런 형식으로 좌측이나 우측으로 돌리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부주지 위에 있는 도장지는 쓸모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 부주지 위에 있는 도장지는 다 제거를 해야 되겠습니다. 그럼 작업 편의상 일단 불필요한 도장지부터 제거를 해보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이 도장지는 저쪽으로 밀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건 일단 놔둬보고요. 옆에 있는 도장지는 불필요합니다. 그래서 이런 불필요한 도장지는 미리 제거를 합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고요. 그리고 이것도 제거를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가지는 이쪽으로 올 수가 있는데요. 이쪽도 일단 놔둬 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 가지는 불필요합니다. 그래서 제거를 해주고요. 이것도 제거를 합니다. 그리고 이 두 가지도 제거를 합니다. 이것도 제거를 하고요.
그러면은 일단 부주지 위에 있는 도장지들은 거의 다 제거를 한 것 같습니다. 이것도 제거를 하고요. 반대편도 불필요한 도장지를 제거해 보겠습니다. 여기는 부주지에 나와 있는 도장지인데요. 이런 부주지에 나와 있는 도장지는 불필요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도장지는 제거를 해주고요. 또 이것도 불필요합니다. 너무 밑에 있어서 필요가 없겠는데요. 이런 도장지도 제거를 하겠습니다. 또 이것도 불필요한데요. 도장지는 제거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있는 도장지도 다 불필요한 도장지가 되겠습니다. 부주지 위에 있는 도장지인데요. 이런 도장지는 제거를 하겠습니다. 이것도 부주지 위에 있어서 제거를 하겠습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고요. 일단 불필요한 도장지들을 많이 제거를 했는데요. 유인하는 도중에 실패를 할 수 있으니까 충분히 남겨놨습니다.
일단 준비가 된 상태인데요. 주지 위에 있는 도장지를 좌측이나 우측으로 꺾어서 부주지를 만들어 줄 겁니다. 그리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부주지는 열매를 다는 결과지 역할을 하게 됩니다. 그럼 지금부터 도장지를 어떻게 해서 부주지, 즉 결과지로 만들어가는지 하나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제일 먼저 할 일은 도장지를 테이핑 해주는 겁니다. 왜냐하면 테이핑을 하지 않으면 도장지가 눕히는 과정에서 터져버릴 수 있기 때문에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테이핑을 해줍니다. 테이핑이 끝났으면 도장지를 구부릴 부위에 칼집을 내줍니다. 물론 칼집은 구부리는 쪽 등 위쪽에 내야 되겠죠. 칼집을 내서 도장지가 옆으로 꺾일 때까지 작업을 계속합니다. 도장지가 완전히 꺾여서 분리되지 않고 살짝만 붙어 있어도 생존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그 다음에는 칼집을 낸 자리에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다시 테이핑을 해줍니다. 물이 들어가면 썩을 수 있기 때문에 필히 테이핑을 다시 해줘야 합니다.
테이핑이 끝나면은 이 도장지를 눕혀서 결과지로 만들어줍니다. 이 도장지를 눕혀주는 기울기는 거의 수평 상태로 눕혀주면 되겠습니다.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수평 상태에서 끝부분이 약간 올라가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은 도장지가 꺾여 있는 상태가 되겠는데요. 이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지지대를 설치하고 묶어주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한 달이나 한 달 반 정도 되면은 꺾여 있는 부분이 잘 아물게 됩니다. 그리고 저와 같이 이렇게 테이핑을 해주면은 상처가 훨씬 더 빨리 아물게 됩니다. 제가 작업한 도장지에 꽃눈이 많이 온 상태인데요. 금년에도 꽃이 피고 여기서 배를 달 수 있습니다. 거의 쓸모없는 도장지를 눕혀서 그것을 결과지로 만들고 거기에 열매를 단다는 것은 대단한 작업인 것 같습니다. 제가 도장지를 꺾어서 결과지로 만드는 방법을 소개해 드렸는데요. 전혀 어렵지 않고 힘들지 않습니다. 이 방법만 안다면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러한 작업은 매년 하는 게 아니라 결과지는 한 번 만들면 6년 정도 쓸 수 있으니까 앞으로 6년 동안은 이러한 작업을 하지 않아도 되겠습니다. 배나무 수형 잡는 방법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자면 일단 주지를 두 개를 키웁니다. 양쪽으로 두 개를 키웁니다. 그런 다음에 주지 왼쪽과 오른쪽에 부주지를 붙여가면 되겠습니다. 이 부주지는 열매를 다는 결과지 역할을 합니다. 이러한 결과지를 도장지를 이용해서 만들어 가는 거죠. 그럼 이걸로써 오늘 프로그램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늘 저희 순천리빙TV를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요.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